저희가 MT를 왔는데요.
네, 여기가 어디죠?
저희는 춘천박물관에 있는 브랜드실 나에게로 가는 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자, 이쪽으로 가보시면은 이게 뭐지? 미소띤 나한?
짜잔!
슬슬 구경을 가볼게요.
자, 고래는 냄새를 맡을 수 있다. 없다? 있다. 시간 7초 드리겠습니다. 7, 6, 5, 4, 3, 2, 1. 자, 정답은요? 오였습니다. 와.
와!
아, 제대로 앉아줘야 돼요, 제대로. 둘.
와!
그럼 제가 선배 맘에
여기 전시물이 굉장히 많은데요. 이게 뭐지?
어? 뭐야?